안녕하세요. 로맨스 작가 이종신입니다. 일단은 다른 것보다요, 좋아해야 돼요. 글 쓰는 거를 좋아하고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글로 쓰는 것들이 일상화가 되어져 있고 그 다음에 숙달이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책 읽는 걸 좋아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통해서 다양한 생각을 하고 그것을 글로 써내기 위해서 자꾸 쓰는 연습을 하는 사람들. 대부분의 많은 작가들은 글을 잘 써서 작가가 된 게 아니라 글을 쓰다 보니까 작가가 됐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일단 썼으면 어떤 컨텐츠든지 완결을 봐야 된다는 거. 그래야지만 그 마무리 마침표를 찍고 그것을 가지고 무언가를 하더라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두 가지, 글을 쓰는 걸 좋아하고 그다음에 썼던 것은 완결을 짓는, 그것이 있다면 글 쓰는 것들은 나머지들은 배우면서 기술적인 요소들은 충분히 배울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.